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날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성도의 경험 두 번째 시간입니다. 한동안 성경 읽는 것이 참된 즐거움으로 지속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주 이제 이 영성 시작해서 이제 성령님께서 또 하나님께서 이게 터치가 돼서 처음 단계에 있으면, 아, 그러죠. 성경 읽는 것이 참된 즐거움으로 지속되죠. 읽으면 읽을수록 그는 더욱더 큰 기쁨을 느낍니다. 기도하는 것도 아주 쉬워집니다. 이런 것들이 여러분 깊은 단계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초기 단계에서 나와요. 왜냐? 이것을 저는 몰랐어요. 근데 이거를 나중에서 이제 알게 됐어요. 왜, 어떻게 알게 됐느냐면, 이제 막 고난도 되고 막 힘들고 그럼 막 주님 막 한마디로 얘기해서 빨리 데려가 달라고 하는 기도도 많이 해요. 힘들으니까. 육신은요, 절대 힘든 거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 육신은요, 게을러 빠지고 더럽고 죄성이 가득한 이게 껍데기라서 아주 이게 사단 마귀 이쪽이랑 아주 가까운 존재라서 거룩한 성령님 쪽에 이쪽으로 가는 거를 아주 불편해 한다고요. 그러니까 게을러 빠져요. 어떻게든지 안 하려고 하고 어떻게든지 비껴가고 피해가려고 그러지, 쉽게 쉽게 즐거운데 육신 즐거운 대로 살라고 하는 성향이 본질적으로 있다고, 본질적으로. 그런 존재가 이 육신의 존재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시면 나중에 문제가 생겨나고 뭐 해태하고 뭐 늘어지고 막 처지고 이럴 때 다 잡는데, 여러분들이 본체의 본질을 알게 되면 내가 이러면 안 되지, 이러면 나 넘어지는 거야, 이러면 내가 하나님과 멀어져서 안 되지, 이러면서 다시 벌떡 일어나는 존재를 그런 일어나는 적용하는 도구로 쓰시면 좋아요. 아, 육신이 이렇게 아주 교활하고 악한 존재구나 하는 걸 여러분들이 알면은 탁 이기고 나갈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그럴 때 이제 초기 때 이런 경험을 주시는 이유는 왜 그러냐면, 초기 때는 너무 어리니까. 그러니까 즐겁고 기쁘고 재밌게 해줘야 자꾸 거기에 따라오거든요. 그러니까 옛날에 학교 다닐 때 보면은요, 여자 선생님이 이제 저 고등학교나 뭐 중학교 애들이 이런 경우, 그 여자는 또 여학생은 또 남자 선생님이 자기가 아주 흠모하고 좋아하는 선생님이 영어 선생님이면 영어 좋아하는 학생이 막 생겨나요. 그리고 여학생은 남자 선생님이 너무 멋있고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이 맡은 수학이잖아요. 수학이 어렵잖아요. 다 싫어하고 뭐 그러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 때문에 자꾸 수학을 가까이 하고 즐거워해서 수학을 상당히 잘하는 학생이 되는 경우가 얼마든지 있어요. 즉 무슨 소리냐? 이것 자체가 육신이라는 이야기를 여러분한테 말해줄 수가 있어요. 무슨 소리냐? 육신이 그래요. 지가 좋아하는 자기 가치관, 자기 경험, 자기 체험이 좋아하는 수준에서 그냥 그리 가는 정도의 수준밖에 안 되는 것이 육신의 수준이에요. 영의 수준은 아니에요. 영은 그렇게 안 움직여져요.
영이 좋아하고 기뻐하는 거는 육신이 좋아하고 기뻐하는 거니까 전혀 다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육신에 좋아하는 그런 모양에 있던 30년, 40년, 50년 동안 그랬던 사람이 이 성령의 지도인들을 받아서 착하다 해서 전혀 다른 영역으로 왔다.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저 시절이 좋았는데, 아이, 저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지나서 14일 정도를 더 가서 마라의 습을 딱 나오니까 어떻게 했어요? 우리 죽이려고 여기 데려왔냐고 하잖아. 홍해를 걷는 사람들이 그 어마어마한, 예? 자기 인생에서 경험할래 경험할 수도 없는 기적 중에 기적 같은 기적을 경험한 사람들이 그 며칠 사이에 힘들죠. 무릎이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사막에서 죽을 것 같았겠지. 그렇게 금방 뒤집어진다니까요. 그게 육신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겠어요? 그런 자들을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달개는 수밖에 없거든요. 하나님께서 달개면 안 되는 거를 아시면서 달게 가는 거예요. 그래야 따라오거든. 제가 그랬어요. 제가. 사탕을 자꾸 주시더라고. 왜 주셨냐고 물었더니 너 그거 안 주면 너 여기까지 따라왔겠냐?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무릎을 탁 쳤지요. 맞습니다. 그때 당시 제가 그렇게 어렸는데 어린 심령이었는데 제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기쁨 주시고 즐거움 주시고 막 이런 거 느낌도 주고 막 이렇게 하셨으니까 저같이 정말 교활하고 악독한 놈이 하나님을 향해서 자꾸 따라왔지. 내가 보기엔 뚝 끊었으면 에이 뭐 하나님 성령이 교통 교제하면 뭐나 될 줄 알았더니 아니네, 뭐 이거 소용없네. 그래 다 끊었을 겁니다. 왜냐? 제가 그렇게 교활하고 사악한 놈이거든. 근데 죄송한데 육신에 다 그래요. 교활하고 사악해요. 지금 좀 말씀드린 대로 홍해를 지난 사람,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 하나 없다고 해서 아무려면 죽이고 살리는 건 하나님 손에 있는 거예요. 그럼 죽으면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겠지 하는 그걸 못한단 말이에요. 왜냐? 그건 육신의 성향이 아니거든요. 영의 성향에서 일어나는 일들이지. 그렇게 가볍기 때문에 어리기 때문에 사탕 주는 일들이 얼마든지 있다. 이 방송 보시는 분들은 사탕 주골랑 아이고 내가 어리구나, 나 이거 더 깊이 가야지, 빨리 더 신령해지고 더 안으로 더 영적으로 성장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여러분들이 한 발 한 발 가시면 깊이 가지는 거예요. 거기에서 나는 여기가 좋사오니 사탕이나 맨날 그냥 주세요. No. 몇 번은 주실지 모르지만 그 다음에는 사탕 안 주세요. 왜냐? 양단에 결정해야 돼요. 아, 사탕 안 줘도 영의 쪽으로 하나님 쪽으로 갈 것인지, 아니면 안 주면 나 못 살겠어 그러면 다시 저쪽으로 넘어가는 거죠 뭐.
하나님께서는 언제든지 이쪽도 열고 열어놓으시고 저쪽도 열어놓으신다. 왜냐? 우리가 그게 자유의지를 주었다는 뜻이 이리도 가고 저리도 갈 수 있다는 걸 주신 거예요. 어떤 면에서는 의무도 주셨지만 권리도 주시는 거예요. 이리 갈 수 있는 권리도 있고 이리 갈 수 있는 권리도 주신 거지요. 자유의지 주신 게 그거란 말이에요. 기도하는 것도 아주 쉬워집니다. 자기 마음을 하나님께 털어놓는다는 것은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해봤어야지. 그전에는 자기가 하고 싶은 것만, 자기가 원하는 것만 맨날 말을 하는 거지요. 기도하는 게 뭐예요? 기도가 뭐예요? 자기 원하는 것만 해달라고 하는 수준에서 벗어나지 못해요. 육신의 수준에, 육신의 자아나 자기 감정 수준에서 자기 원의 저 수준에 있는 정도에서 하는 기도를 들어보면은 보면은 볼 거 없어요. 나 소유를, 내가 필요한 건 내 욕심 욕망 수준에서 맨날 그걸 부르짖고 있을 뿐이지 그렇게 하나님의 뜻에 맞는 기도 못합니다. 왜냐, 그 영역이 다르니까. 육신의 영역에 있는데 육신의 소리는 할 수밖에 없지. 육신에 있는 사람이 하나님의 영의 소리를 막 할 수 있다. 어쩌다 한 번은 할 수 있지요. 말로는. 내 실제 이 내 외부가, 내부 외부가 같이 또 동조하고 동의하는 뜻에서 하는 구사하는 용어가 아니고 어떤 영적인 분이 이야기하는 소리를 들어서 육신적인 생각에서 그 단어를 그저 구사할 뿐이에요. 말만 하는 것이지 내용물은 소용없는 거예요. 내용물은 육신인데 뭐. 말 잘하는 육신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그 수준에 멈출 수도 있다는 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하나님과 연교를 나눌수록 하늘의 빛이 더욱 밝게 비칩니다. 그는 자기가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보여주는 많은 결심들을 주님 앞에서 할 수 있습니다. 막 순교할 것 같아요. 칼 갖다 탁 놓고 너 하나님 시인할래? 부인하면 내가 너 살려줄 텐데 너 부인 안 하면 여기서 죽일 거야. 그러면 탁 목 내놓을 것 같은 마음이 들어요. 그건 마음이에요. 실제 갖다 딱 내놓으면 못해요. 순교는 아무나 하는 거 아니에요. 물론 하나님께 하실 수 있는 능력 주시면, 권능 주시면 하실 수 있겠지요. 조용히 하나님과 단둘이 있고 싶은 욕구가 커집니다. 영원히 문을 닫고 주님과 영교를 나눌 수만 있다면 그는 기쁨이 충만할 것입니다. 말로 다 할 수 없고 글로 다 쓸 수 없는 기쁨이 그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전에는 마치 군중이나 개인들이 그의 필요를 충족시키기라도 할 것처럼 사람들과 함께 있는 것을 좋아했으나 오늘날에 와서는 혼자 있는 것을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왜냐, 이제 성령님과 교통이 되고 교제가 되니까 막 그냥 기쁨도 주고 즐거움도 주고 성경을 읽어도 옛날하고는 전혀 다른 그 느낌으로 막 기쁨을 주시고 막 그러니까 이거 이제 다른 세상 인파 속에 휩쓸려서 남 하는 것처럼 사는 것을 안 살라고 하지요. 이쪽에 사는 게 훨씬 좋거든요. 정말로 신령한 걸 처음 체험해 보세요. 얼마나 좋은데요. 그러니까는 이쪽이 더 신령하니까 이쪽으로 올라고 하지. 당연히. 저차원이니까. 저차원, 그러니까 저차원에 계신 분은 언제든지 육신으로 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때 조심해야 된다는 얘기를 자꾸 여러분한테 말씀드리는 거예요. 무리와 함께하는 데서 얻는 것은 주님과 함께하는 데서 오는 기쁨과 비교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쪽이 더 즐거운 거예요, 저쪽보다. 그러니까 이제 본질적으로 즐거움이 그러니까 영적으로 주시는 기쁨과 지금까지 경험했던 육신에서부터 오는 기쁨의 것을 두 쪽을 지금 두 방향을 다 경험을 해보는 거잖아요. 체험을 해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육신에서 주는 기쁨하고 다르거든. 영에서 주는 기쁨은 이건 격이 달라요. 격이. 차원이 다르다고요. 그러니까 육신에서 아무리 좋은 걸 갖다 다 보탠다 해도 영에서 오는 그 기쁨을 다 더, 일생 육신의 기쁜 걸 다 더한다고 쳐도 영에서 주는 그 기쁨의 크기를 영에서 주시는 기쁨의 크기에 몇 개 정도 수준에 다 더해도 그 기쁨을 채우지 못해요. 그럴 만큼 영의 기쁨은 차원이 달라요. 아, 이거 정말 다른 느낌이네. 야, 이거 정말 다른데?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경험하고 체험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 여러분들이 분명한 하나님의 아들이고 또 여러분들이 아버지라고 부르시는 분이 정말로 전능하시고 창조주이신 아버지 하나님이시라면 이런 관계가 반드시 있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경험이, 체험이 반드시 여러분들이 했어야 되고 지금도 해야 되고 앞으로도 계속 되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도 없지, 그것도 해본 적도 없고 그런 것도 알지도 못하면서 들어보지도 못하는 거예요. 심지어는 알지 못하는 정도가 아니라 들어보지도 못하셨으면서도 다른 사람 다 하는 것 중에서, 하는 사람들 중에서 그보다 내가 더 잘한다는 게, 더 잘한다는 게 예를 들면 무슨 표가 있는 게 아니에요. 온도계처럼 크기가 있는 것처럼 무게처럼 더 나가지 덜 나가고 온도계처럼 온도가 높아지고 낮아지고 이렇게 눈에 보이는 것도 사실은 아니에요. 그죠? 자기가 생각할 때 내가 더 다른 사람보다 잘했다, 잘하고 있다, 잘 해왔다 이런 생각으로 결론을 내는 거예요. 내가 이만큼 했으면 얼마나 훌륭한 교인인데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소리냐? 저급한 차원에서, 저급한 사고에서, 저급한 수준에서 나오는 결론이 그런 결론이에요. 왜냐? 객관적으로 증명이 안 되는 결론이지, 간단히 얘기하면.
남들이 교회에서 큰 일하고 앞장서서 하는 사람한테 막 잘한다 잘한다 해요. 여러분, 그게 그 사람이 잘한다 잘한다 하는 게 진짜 속신말로 여러분 잘한다 잘한다 하는 줄 아세요? 아니요. 그러지 않은 경우가 거의 다예요. 왜냐? 그분 자체도 육신이거든. 육신에서 하는 말은 죄송한 말인데 자기를 어떻게 해보려는, 즉 자기가 그 사람의 <clears throat> 교회에서 높은 직위에 있는 사람한테 가서 하는 게 왜 그러게? 교회에서 자기도 무언가 한번 해보고 싶은 것 때문에 그러는 거지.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 육신이니까 육신한테 육신의 계산과 육신의 계획 하에 가서 이야기를 한다고요. 그러니까 이런 그 육신이 육신끼리 하는 것들이, 육신끼리 움직이는 것들이, 움직이는 방법들이, 움직이는 시스템을 이것을 영적인 단계에서 공부하고 배우고 체험하면은 육신적이 어떻게 움직인다는 걸 저절로 알게 돼요. 분별이 되게 돼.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영적인 사람들이 육신적으로 하는 행위들을 보면 한마디로 말해서 충청도 말로 허신키지. <laughs> 아이고 저렇게 어린 짓을 하네. 아이고 저거 어떡하려고 그래. 그리고 또 같은 육신이니까 또 그 사람이 좋아 보여. 그러니까 목사님들이 어떻게 해요? 당신 설교할 때 이렇게만 들어도 아멘, 저렇게만 들어도 아멘 하라고 그러잖아. 안 하면 아멘 하는 거 훈련시켜. <laughs> 왜냐? 자기 말에 동의하라는 거거든. 여러분, 아멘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아멘은 이건 뭐 목사님, 현직 목사님들도 하시는 말씀이에요. <clears throat> 한 말 해도 아멘 한다잖아. 기침만 한 말 해도 한마디 해도 아멘하게 교인들을 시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아멘은 아멘이 아니라는 거지. 정말로 그 사람이, 그 양반이 성령님께서 하라는 말을 하고 성령님께서 하라고 하시는 말을 전하면 듣는 사람이 반드시 깊은 속에서 아멘 하는 수가 나온다고. 아멘 할 수 있게 만드신다고요. 그게 아멘이에요. 그게. 왼쪽으로 돌아도 아멘, 오른쪽으로 돌아도 아멘 하면 그 아멘 아니지. 아멘 하면 왜 그 아멘 하는 사람이 왜 아멘 하는지 목사님, 이 방송 보시는 목사님한테 내가 말씀드릴게요. 그 육신적인 관점에서 육신적인 설교에 육신적인 사람이 반응하는 건데, 육신적인 설교에 육신적인 사람이 반응하는 이유는 뭐냐? 아멘 하면 우리 목사님이 좋아하거든. 우리 목사님 좋아주면 기분 좋게 만들어주면 어떻게 돼? 다음에 교회 할 때 앞에 남들 앞에 다 세워주는 일, 얼굴 내고 이름 내는 일에 세워주거든. 그것 때문에 아멘 아멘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목사님한테 막 이 예배 마치고 나가면서 막 은혜 받았습니다. 이런 소리, 진짜 은혜 받은 사람은 묵묵히 가요.
묵묵히 가서 정말로 내 속으로부터 은혜 받았다고 그러는 것이지, 거기서 그냥 목사님 손을 잡고 흔들어가면서 목사님 내가 얼마나 은혜 받았는지 모릅니다. 왜냐, 왜 그런지 알아요? 그렇게 하면 목사님이 좋아하거든. 그리고 그 목사님이 또 어떻게 생각하냐? 육신이니까 육신적인 차원에서 육신적인 수준의 생각밖에 못하지. 네가 내 설교에 안 넘어갈 수가 있어? 내가 얼마나 노력을 하고 준비를 했는데 그럼 네가 그거에 감동돼야 당연하지. 너 신앙 좋구나. 신앙 좋다고 그래요. 여러분, 목사님이 신앙 좋다고 하면 신앙이 좋아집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이 신앙을 좋다고 하셔야지 그게 신앙이 되는 것이고 진짜 신앙이지. 목사님이 뭐가 신앙이 좋다고 목사님이 알아. 신앙이 좋다고 정확한 분별을 할 수 있는 분 같으면, 영적인 차원에서 영적인 관점에서 분별할 수 있는 역량이 있는 분 같으면 속으로라도 듣는 데는 물론 안 하겠지요. 왜냐, 그 소리 하면 온 교인마다 다 은혜 받았다고 하라고? 난리 나지. 그러니까 어떻게 돼? 속으로라도 당신 내 설교에 은혜 받았나 보다. 신앙 좋네. 이렇게 하실지라도 무슨 소리냐? 영적으로 분별하고 영적으로 그 사람들이 이야기에 상대방이 이야기하는 거를 아는 사람 같으면 그 얘기를 안 해. 그런 생각을 못 해요. 왜냐? 그걸 어떻게 내가 해요? 하나님께서 그 사람 심령을 마음을 만져서 은혜를 받고 은혜를 준 건데 내가 줬나? 내가 말만 할 뿐이지. 말만 하나님께서 할 수 있는 환경과 형편에 말할 수 있는 건 말 그냥 전달한 뿐이지. 스피커가 무슨 이유가 있어? 스피커가 말합니까? 아나운서가 말한 거 스피커가 그냥 전달만 할 뿐이지. 전달한 사람이 무슨 이유가 있어요? 도구는 아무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해서도 안 돼요. 모세가 들고 있는 지팡이가 모세 보고 왜 이렇게 나 지팡이 흔들어 이런 소리 해요? 안 하잖아요. 가만히 있는 거예요, 지팡이는. 물론 지팡이가 입이 달렸어요. 귀가 달렸어요. 모르지. 그러니까 사람도 지팡이, 모세가 쓰는 지팡이처럼 도구면 그냥 딱 도구에서 멈춰야 돼요. 도구가 무슨 말을 해. 도구는 아무 말 하면 안 되고 해서도 안 돼. 물론 하나님께서 성령님께서 해라고 하시는 말은, 전하라는 말은 성령님께서 진짜 하신 말씀인지 성령님께서 정말로 틀림없는 주신 말씀인지를 확인하고 분별해서 맞으면 또 그것도 전하는 것도 도구잖아. 그러니까 또 성실하게 전해야 돼요. 그건 또 해야 되지. 그거는 그러나 따로 특별하게 지시 또 명령이 있지 않는 한은 도구는 가만히 있는 거예요. 네가 내가 설교 잘하는데 감동을 안 받을 수가 있어? 이런 소리 하면 이건 도구가 아니에요. 그때부터 그 생각 안 나는 것 자체가 벌써 육신이니까 육신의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영이면 육신의 생각을 하면 부끄러워서 금방 회개를 안 할 수가 없어. 왜냐, 이 안에서 벌써 마음이 찔림이 들어와가지고 못 살아. 회개 안 하면.
찜찜해서 하나님과 같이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짓을 못 한단 말이에요. 아기 때 한두 번 할 수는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것이 막 찔림이 있기 때문에 아기 때 벌써 이미 훈련이 되어진다니까. 아, 이거 하나님의 것, 하나님의 공로를 내가 가로채서는 가로채지지도 않지만 가로챘다가는 내가 정말로 힘들어지는구나. 이거 하면 안 되구나. 저절로 안 해줘요. 저절로. 그게 영적인 이야기예요. 영적인 일이고 영적인 상태 때 나타나는 모양이에요. 그런 것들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 것도 없이 그저 이렇게도 아멘 저렇게도 아멘 하면 그게 좋아가지고 막 아멘 안 하는 사람이 나쁜 사람이고 이거 신앙이 낮은 사람이고 이거 이 신앙생활 잘못하는 사람이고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목사님이 허다하잖아. 허다해. 왜 아멘을 그렇게 좋아한대요? 아멘 하면 결국은 자기가 아멘 받아 잡수는 거 아니야? 하나님이 받으실 아멘을? 하나님이 받을 아멘을 왜 내가 받아? 그거는 벌써 내가 죽을 죄 되는 거예요. 가로챈 거잖아요. 하나님 받을 영광을 그분이 가로채는 거 아니에요? 아멘 할 생각할 필요 없어요. 아멘 할 것 같으면 정말로 내 안에서 진심으로 하나님께 아멘 한다 마음으로, 하, 주님 정말 아멘, 하, 아멘, 아멘. 하나님한테 아멘을 해야지. 그 설교하는 목사님한테 아멘 하지 말고. 지금은 미안하지만 다 목사님이 아멘 다 받잖아. 그러니까 자기가 그거 받아야 힘이 난다고 그래. 목사님도 심지어는. 나는 아멘 안 하면 설교할 때 힘이 빠진다고. <laughs> 정말 안타까운 일이죠. 영적인 이야기를 하나도 모르니까, 영적인 그런 흘러가고 영적인 게 되어지는 일들을 전혀 모르니까 그냥 이게 가로채는 건지, 예? 뭘 하는지도 몰라. 그러니까 막 그런 소리를 막 한마디로 말해서 아무것도 모르니까 겁도 없이 막 해버려. <laughs> 겁 없는 거지. 정말 겁 없는 거예요, 그거. 성령님께서 제가 하는 말처럼 또 왜 아멘을 네가 받아먹어? 어떡할 거야? 그 하나로 목사님은 그날로 진짜 엎어져서 다시는 일어나지 못할 수도 있는 거예요. 말이 돼, 그게? 그런 분들은 무슨 소리야? 그게 어떻게 하나님한테 아멘이? 하나님한테 아멘만 해야지 사람한테 아멘하면 되겠어요? 안 되는 건 확실한 사실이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애기 때니까 애기 짓을 하는 것을 빨리 본인이 스스로를 알아야 돼요. 그걸 그때 그 당시 그 시점에 알게 되면은 애기 짓을 안 하지. 아이고, 부끄럽잖아.
내가 나이가 몇인데 이게 초등학교 1학년 유치원 아이들 수준에서 있네. 아이고 이러면 안 되지. 이렇게 돼야 돼. 근데 저도 영성 초기 때는 막 은사 능력을 막 부어주시니까 막 내가 뭐나 잘나서 뭐나 아는 것처럼, 물론 알게 해주셨는 건 사실이에요. 아는 소리 한 건 알게 해주셔서 아는 건 사실이지. 근데 그게 내가 아는 것처럼 떠들었다고. 내가 아는 것처럼. 뭘 내가 알아? 성령님께서 알려준 거지. 근데 꼭 내가 마치 뭘 아는 것처럼 막 동기들 막 57명인가 뭐 59명인가 57명인가 57명인가 예? 그냥 막 목사님 사모님들까지 막 다 상담해주고, 그걸 나중에 지나놓고 보니까 얼마나 그냥 그 정말로 그냥 유치원 어린아이 같은 행동을 했는지 부끄러워서 막 그 우리 동기들 만나는 사람들마다 다 잘못했다고 했죠. 내가 회개 안 한 동기가 없어. 못 만난 사람들은 할 수 없이 회개 못했지요. 다시 만나는 기회가 될 때마다 어쨌든 내가 그때 잘못된 거라고. 내가 이거 뭣도 몰라서 어려서 그냥 어린애 잘못된 거라고. 회개를 얼마나 했게. 그러니까 내가 이 방송 초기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런 은사 능력이 막 쏟아지고 막 할 때 딱딱 내 안에 영으로 그걸 다져놓으면 이게 그냥 정말로 지금 가만히 돌이켜보면 거대한 거대한 정말로 힘이 됐을 것 같아요. 내공이 그냥 막강했을 것 같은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다 입으로 풀어서 입으로 다 날려서 다. 이걸 이제 나중에서 알았지만 이 방송 혹시 보시는 분들은 그런 일들이 생겨나면은 절대 그거 여러분 거 아니요. 하나님께서 공짜로 그냥 선물로 준 거지. 뭐 여러분들이 무슨 뭘 잘해서 준 거예요? 못해서 준 거예요? 그거 아니요. 하나님이 훈련상, 과정상 사탕 줘야 자꾸 따라올 것 같으니까 사탕 주는 거지. 여러분들 주인 모르고 주인도 잘 분별 못하고 그냥 막 내가 주인인 것처럼 막 행동하면 큰일 나는 거예요, 그거. 그는 사람들과 같이 있는 것보다 주님과 함께 있는 것을 더 좋아합니다. 당연히 막 주님이 주시는 기쁨이 훨씬 더 크거든. 육신의 기쁨이 느끼고 깨닫고 지금까지 해봤던 그 기쁨보다 이쪽 영적인 차원에서 기쁨 주는 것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조금 전에. 이거 다 합쳐도 이거 두 개, 세 개, 하나만 또 못 채울 만큼 기쁨이 격이 달라, 격이. 급이 다르다고요. 그러니까는 하나님과 자꾸 가까이 있으려고 할 밖에 이쪽이 좋으니까 육신이니까 당연히 좋은 쪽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육신 물론 영의 초기 단계지만 그분은 영의 초기 단계라면서 왜 자꾸 육신이라고 그래? 육신의 영향이 훨씬 더 커. 아기 때, 조그만한 아기 때는 육신의 영향이 훨씬 더 크지요. 그래서 그런 말이니까 어쨌든 영의 단계 초기 단계 때는 그런 그 경향들이 있다. 그러고 아시면 됩니다. 사람들 사이에서 자신의 기쁨을 상실할 것만 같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꾸 하나님을 가까이 하려고 하게 된다. 이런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깊은 깨달음과 자기 통찰을 한번 해보신 계기를 만들 것을 부탁드리면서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